롯데와 같이 함께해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저희 멘토님 짱 좋으세요.
다른 수업들보다 훨씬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인재의 요람 서울대와 글로벌 기업 롯데백화점이 만났습니다. 재기발랄 무한상상의 젊은 인재들을 멘토링하기 위해 나선 롯데백화점 정예의 멘토들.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시작된 걸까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롯데시네마에 젊은 관객들이 몰려옵니다. 특별한 영화라도 개봉한 걸까요? 기대에 찬 눈빛으로 기다리는 젊은 관객들. 그런데 이들 앞에 나타난 것은 롯데백화점 각 팀의 실무진들인데요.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경영학 수업을 위해 롯데백화점 실무진이 멘토로 나선 것입니다. 이름하여 디자인과 경영전략 강좌. 아니 무슨 신제품 디자인에 관한 수업이냐고요?
저희 실무자 열 명이 같이 참여하게 돼서 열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본 회사의 유익한 프로젝트가 될 것으로, 창의적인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수업을 듣기 위해 수강 신청을 한 학생들만 백여 명. 현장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스타일의 수업 방식에 강좌는 매 학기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이날 수업은 학생들이 직접 준비해온 유씨씨 영상을 통해 자신을 소개하는 것으로 진행됐는데요. 아유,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같은 조 멘티 학생 작품이 더 예뻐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모양이네요. 길고 긴 마라톤 수업이 지루할 틈 없이 지나갔습니다.
디자이너, 경영자들과 함께 새로운 걸 만들어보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이 학생들에게 그 창조에 대한 눈을 뜨게 하고 또 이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창조 능력을 현재화시키는, 현실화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배움의 열기는 강의실을 넘어 현장으로 이어졌는데요. 학생들, 멘토의 안내를 받으며 롯데백화점 탐방에 나섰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던가요? 전문적인 안내를 받은 후 학생들은 과연 무엇을 느꼈을까요?
그러니까 편집 매장 같은 것도 사실 그냥 보기만 했었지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활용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
멘토들과의 만남 이후 학생들은 차츰 롯데백화점의 매력에 눈떠가고 있었는데요. 게다가 여기 경영의 지혜와 철학을 알려주기 위해 강단에선 멘토의 거장이 있었으니 바로 이철우 대표이사.
강의가 진행될수록 학생들의 열기는 점점 뜨거워지고
학교에서는 잘 몰랐던 그런 실무에 관한 점이나 아니면 롯데그룹, 롯데 쇼핑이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었고 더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는지 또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만들었는지를 잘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앞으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롯데쇼핑에 대한 역사를 알고 어, 많은 감명을 받았고 이런 글로벌한 비전을 갖고 있는 대표이사님이 정말 대단하시다는 느낌도 들었고 앞으로도 이런 기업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멘토들의 멘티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화점의 서비스부터 유통, 그리고 미디어 판촉에 이르기까지 두루두루 조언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멘토들. 중간 프로젝트 발표를 앞두고 진지하고도 유쾌한 토론이 오갑니다. 앞으로 팀을 이끌어갈 선장, 멘토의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학생들이 그 학교에서 이런 과정들을 이수하면서 사실 현업에서 이루어지는 것들과 좀 동떨어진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저희하고 이제 코업을 하면서 그 서로 보완하고 또 같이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롯데백화점 본사에서 나오신 과장님과 매주 만나서 프로젝트를 같이 논의하고 이렇게 좋은 어, 친목 모임도 갖고 하니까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셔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롯데그룹에 도움이 되는 그런 디자인 전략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발칙한 상상력과 뜨거운 열정으로 소비자 라이프 스타일을 디자인하기 위해 도전장을 던진 청춘들. 든든한 멘토 손잡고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길 응원할게요.